얘기해야지.
아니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재민 키즈 스토리입니다. 해야지.
재민키즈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코카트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어떤 거? 크게 얘기해야지. 크게 얘기해야지.
코카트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코카트.
어, 떨어져. 어, 메가도 있다. 메가. 어, 크롱도 있다. 오, 코카트. 베노사보다 조금 길어. 카드 먼저 볼게. 메가.
네.
메가. 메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이거는 꼬리 폭탄.
꼬리포타. 오, 크롱이다. 크롱.
어.
뭐야?
이거는 글레이스 임팩트.
그레이스 이벤트. 아니, 이런 시크릿. 누구 누구? 코카트!
시크릿은 코카트야?
응.
보여줘야지.
코카트. 또 뭐야?
음. 코카트 스톰 브레스.
스톰 블레스. 안에 독성을 한번 볼게. 아!
뭔데?
블랙미러.
보여줘봐.
블랙미러.
속성 블랙미러.
아, 뽀삐 실패!
여, 여기서 얘기하지.
뽀삐 실패!
뽑기 실패.
이번에는 자동차를 변신해볼게요. 근데 이거를 여기에다 넣고, 이렇게 넣고, 아, 이게.
네.
이렇게 하고, 꼬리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발가락을 접고, 어, 잠깐만요. 먼저 얼굴을 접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거를 꼬리를 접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아, 메카니멀 거 해볼게요. 메카니멀 고! 오!
저, 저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보여. 다시. 어.
먼저 이걸 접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꼬리를 접었어요. 접어서 이거를 꼬리를 접어서 이걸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거 또 이렇게 접으면 어뭐 됐다.
응, 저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줘. 이렇게 해서. 응, 응 말고.
코카트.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어.
안돼 안돼 코카트.
응. 응.
메카니멀 고.
우와.
한 번에 변신했어요.
이제
그런데 이게 베노사보드가 조금 길입니다. 그런데 얼굴은 베노사보다 더 작아요. 이게 이게 지금 그럼 이제 놀아볼까요?
네.
대건이는 같이 놀아볼게요.
네.
에반도 뽑, 뽑기 실패인데. 근데 이번에도 실패야? 근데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삼십 초. 아, 십 초. 코카트는 완전 간단해요. 그런 다음에 이걸 잡고 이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고, 에반도 해볼게요. 에반은 이렇게 아빠, 오늘은 크랑이 조금 나오는 것 같아.
어?
그
어, 크랑이 카드가 나온다고?
지금 크랑커가 나왔어요. 크랑카드.
어, 크롬카드 나왔어?
예.
음.
그런데 오늘 새로 나온 거 메가로 나왔어요.
재민아, 여기 보고 얘기해야지, 여기 보고.
메가.
재민아, 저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지.
카메라 보고 얘기해.
카메라,
메가.
어.
어, 카메라 보고 얘기해.
카메라 보고 얘기해야지.
오늘은 놀아볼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다음에 에반코도 그리고 이렇게 하고 메가 그리고 에반 삼십 점, 코카트 삼십 점. 코카트가 조금 더 길입니다. 코카트가. 하지만 네, 코카트는 꼬리가 이만큼이고 베누사보다 더 깁니다. 베누사는. 그런데 얼굴은 베누사보다 더 작아요. 아빠 보여줄까?
네. 어우, 작네요.
완전 작아.
네.
코카트.
아니, 이렇게 보여주면 안 되고, 재민아.
주황색이라서 잘 안 보여.
그치, 잘 안 보이는데, 그지?
하얀색이 더 안 보여. 아, 뽀삐 계속해서 실패네. 뽀삐 계속해서 실패. 아, 그럼? 어, 안녕히 계세요.
한 번 더.